감자! 우리 집이 그냥 고양이 천국이다. 다 뛰어다닌다. 다 우리 집으로 들어가네, 고양이가. 야, 이 새끼들아! 이것들이 미쳤네. 야! 야! 이것들이 사료를 다 한다고! 도대체 이것이 뭔 일이 돼? 급 늙는다, 급. 계획적이구만. 이걸 엎어? 결과! 이렇게 있으니까 얘들이 올라타서 이걸 자빠신 거야. 더 이상 쓰러질 일 없을 거야. 알겠어? 비켜 임마. 열고 싶으면 열려봐. 씨. 야, 이 양아치들아. 니들 때문에 늙는다고. 개 같은 거 대꾸도 안 하네. 여보세요?
여보세요.
아, 그 새우 좋아해요?
아니, 안 좋아해.
아, 민물새우 좋아해요, 그러면?
안 좋아해.
아, 좀 이따 다 만들면 뭐 갖다 놔 드릴게요, 제가. 예.
어, 아니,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
아니, 아니, 뭐 제가 이게 다 만들고 개인적으로 혼자 갖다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, 뭐 좀 이따 시간 되면 보내드릴게요.
어, 아니야, 괜찮아.
예, 알았어요. 알았다고요. 끊어요.
아니야, 끊어.
아까 그 새우 잡다가 깨졌어. 뒤지게 맞겠지? 어어! 이거 어디다 놔두면 돼? 안녕하십니까, 요약입니다. 야, 튀기면 간에 기별도 안 올 것 같아. 튀기면은 한 숟가락 퍼먹으면 없어. 난리 나네, 난리 나. 아까 풀떼기랑 뭐가 많아가지고 씻는 게 일이야. 토네이도 맛 좀 봐라. 어? 어지럽지? 더 난리치는데? 내 생각이 틀렸나? 이거 한 칠백 마리 돼. 한 좀 심했고 오백 마리. 여기 있는 게 한 백 마리 돼. 드디어 손질이 끝났습니다. 그리고 있는 재료 다 쓰는 거야 그냥. 이 탕국 먹어도 되나? 뭐 별거 있어? 탕국 넣어서 섞어버리지 뭐. 뭐 그냥 나도 몰라. 내가 알아? 하는 거지 그냥. 양념장을 만들어야 돼. 다진 마늘 한 숟가락, 고추장 한 주걱. 김여사 국간장을 어디다 뒀을까? 여보! 양념장에 설탕 좀 넣어서 새우 들어갑니다. 네, 불순물 같은 게 떠오르네 이제. 새우에 막 그 조금씩 붙어있던 것들이. 마, 마, 맛있어. 뭐, <laughs> 뭐지? 왜 간이 맞지? 완성이 됐습니다. 짜자잔! 미미 바바바바 다 새우야, 다 새우. 맛있으면 안 되는데? 어머니 아버지는 드셨을까? 엄마! 아빠! 민물새우탕 좀 먹을래? 왜? 왜 그래? 왜 민물새우탕을 못 먹겠다는 거야? 얘기를 해봐. 왜 못 먹는지. 말을 해줘야지. 그런다네. 계란까지 안 먹었다가 엄마 아빠가 수술 받으면서 계란은 먹어요. 근데 거기다가 엄마 아버지 안 드셨어요? 새우탕 좀 갖다 드리면 이제 새우탕이 문제가 아니라 새우탕 들어있는 통으로 만든 거야. 맞아봤어? 죽어 죽어. 아까 냄비에 국물 넣어서 만나는데 그국 우리 엄마가 했는데 그 국은 국국대로 맛있었고 이건 퓨전이지. 눈 감으셔요.
아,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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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부터 가볼까?
네. 떠요.
새우.
예? 아 이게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.
새우니?
아니 기다려봐.
새우 튀김이 나온 거 아니었어?
아니 아니. 보시면은 새우가 엄청납니다. 잡은 토하예요. 국물만 봐봐. 건더기 안 먹어도 돼.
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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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먹어야 되는 거야?
국물만 봐봐.
너 이거 그 소금으로 씻었어?
어?
소금으로 씻었어?
아 당연히 씻었죠. 안 씻었어 국물을.
굵은 소금으로 확실히 씻었어?
씻을 필요 없어. 다 해도 돼. <laughs> 아, 이렇게 몇 번이나 물로 씻었는데 국물이 끝내줘. 아 이거만 말해. 맛이 어떤데?
음. 야, 국은, 국물은 해물탕국이다.
아 그치. 국물 국물 맛있다니까. 아 그니까 국물 맛있다니까.
국물이 과하게 좀 칼칼하다.
아 그거 양념장 넣어서 그래요?
먹을 때마다 국물이 좀 칼칼해진다, 점점.
이게 기분 탓이에요. 새우가 이렇게 많은데 많이 먹어.
음, 맛있다. 입안에 막 자꾸 뭐가 막 한 번씩 막 찌르고 찌르고 그러는데.
자 그러면 저는 내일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 요약으로 되기 위해서는 아 미안합니다. 아유 죄송합니다. 아 순간 순간 이상한 사람이 나올 뻔했네. 아 죄송합니다.